오늘은 제가 일 년 동안 도배봉사한 그날의 감사, 감사라고 합니까? 그런 거 행사한다고 해서 오늘은 갑니다. 오라니까 가봐야죠. 가보겠습니다.
이천십구 년 자원봉사자 후원자의 날 땡스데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
행사는 끝났고요. 이제 밥 먹으러 가요. 밥 먹으러.
그래.
밥을 맛있게 먹어야지.
그래.
이제 밥 먹고 또 이제 견적 보러 오라니까 보러 가야죠. 오늘은 방 한 칸, 방 한 칸 견적.
<laughs> 신나네.
어. 어. 또 쉬는 날도 있고 좀 살살 하는 날도 있고 이래야지. 식사 왔습니다. 식사. 샐러드. 뭐, 보지 않았을까? 행사가 끝났습니다. 여기 행사를 온 지가 제가 한 횟수로 한 오 년 된 것 같고요. 학원, 학원 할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오 년 된 것 같습니다. 오 년 됐고, 어, 도배 봉사 말고 그냥 봉사, 자원봉사를 시작한 지는 한 이십 년 넘었어요. 저 대학 시절 때부터 그 애기들 혼자 지내는 그런 데 없지? 그런 데서 청소하고 사람하고 부딪히는 일은 사실 좀 하기 힘들더라고요. 제가 일이 스타일이 안 맞아가지고 그 봉사를 해도 마음이 불편해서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주변 정리, 청소 이런 것부터 시작했어요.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하다가 제주도 와서는 그 유기견, 유기묘 있는 것 그런 곳에 가서 그 단체에 가서 어 청소하고 똥 치우고 뭐 목욕시키고 개들 목욕시키고 고양이 목욕시키고 막 이런 거 했습니다. 그런 거 하다가 이제는 그 강아지 개 있는 데는 안 가고 도배 재능 기부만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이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일정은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 지금 미팅 두 군데 있어가지고 갔다가 또 내일 준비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내일 주말이네요. 주말에는 어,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우리 떨레미, 떨레미랑 그 에코백 만들러 가기로 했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오늘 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